아버지 서울 지역의 많은 도직인의 사명자들, 아버지 마지막 때 쓰임받을 순교자들을 아버지 양육하고 배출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서울본부도 활성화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호남지회로 아버지 호남 지역의 아버지 많은 주의 종들을 일깨우고자 아버지 이제 밤중소리 사역회 호남지회가 아버지 개설됐고 창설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많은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마지막 때 쓰임받기를 소망하는 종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순교자를 각오하며 순교의 사명을 소망하는 종들을 보내주셔서 아버지의 이 진리의 말씀을 듣고 아버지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더욱더 소망을 갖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맡겨진 아버지의 양들을 슬기로운 다섯 전을 양육하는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넓게 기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먼저 종들이 깨어나게 하여 주시고 맡겨진 양들을 일깨우는 귀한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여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밤중소리 사역회 회원 모든 교회들이 한 사람도 아버지의 성도들이 후 삼 년 만에 떨어지는 불행한 일이 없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성도들 잘 양육할 수 있도록 하나님 마지막 때 쓰임받는 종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그로 가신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이여 역사하여 주시고 성령님이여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더 많은 아버지여 참여자들이 아버지 나오게 하여 주시고 아직까지 오지 못한 우리 성도들 아버지여 발걸음을 재촉하여 주셔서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이 세미나를 통하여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아버지의 참여한 모든 하나님의 종들이 큰 은혜 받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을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잠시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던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잠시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잠시 참여하겠네. 아멘. 우리 원로 목사님 기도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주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말세에 참된 증인들을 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 교회를 통해서 일어나게 도와주시옵고, 성령이 함께한 축복 속에 오늘 모든 집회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 소환도 내가 전화 안 해봤는데 아직 안 왔죠? 소환도 한번 해보시오. 내가 어제 바빠서 전화를 못했어. 할렐루야.
아멘.
반갑습니다. 예. 우리가 에, 지난달 삼십일일 날 어떻게 민 목사님 오셔서 강의를 하셨는데 참여하신 분들 어떻게 은혜 많이 받으셨는가요?
아멘.
예, 우리가 정말 구십이 세 되신 분이 예, 여기까지 오셔서 강의하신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 밤중소리 사역회를 사랑해 주시고 저와 여러분을 사랑해 주셔서 정말 구십이 세 되신 분이 여기 오셔서 정말 강의를 그렇게 해주, 두 시간을 걸쳐서 강의를 해주셨습니다. 예, 늘 우리는 우리 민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더욱더 건강하셔서 내년에도 또 오셔서 또 이곳에 와서 또 강의하실 수 있도록 건강을 주셔서 이렇게 귀한 말씀 듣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예, 그런 귀한 말씀을 듣기가 정말 어려운데 우리가 예, 이렇게 귀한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가 이렇게 해주시고요. 또 오늘은 우리가 이제 우리는 교재로 합니다. 교재로 예, 여기에서 오가 우리는 예, 이 교재는 예, 이제 여러분이 교재는 사셔야 해요. <laughs> 이게 이만 원이거든요. 저 장 목사님 저 뒤에 있어요, 교재. 저쪽 창문 쪽에 있어. 창문 쪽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에, 지난달까지 이 쉽게 배우는 요한계시록을 오시는 분에 있어서 한 분, 한 권씩을 드렸어요. 이게 아주 오십이 가로 돼 있어가지고 처음 요한계시록을 이제 접하는 분들, 또 교회, 교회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이제 성도들에게 말씀을 증거해 줄 때 이게 아주 좋은 책이거든요. 그런데 안 판대. 목사님한테 이번에 목사님 오실 때 한 열 권만 가져오세요 그랬더니 다 털었어요. 그래서 목사님 그럼 더 안 찍으세요 그랬더니 이제는 찍을 계획이 없다. <laughs> 이제는 더 이상 못 구합니다. 이건 서점에도 없는 책이거든요. 서점에도 없는 책인데 이제 더 이상 출판을 안 는다고 하니까 이제는 더 못 구할, 이제는 이제 이걸 가지고 예, 이제 예, 인쇄소에서 개인, 개별적으로 해서 할 수밖에 없어. 예, 예, 너무 이제 안타까워요. 예, 그래서 에, 우리가 정말 에, 우리는 에, 이제 이 교재, 작은 책의 두루마리, 이 교재가 서울에서도 똑같이 합니다. 서울에서도 에, 한 달에 한 번씩 민목사님께서 그렇게 해왔고요. 그래서 이건 십오 가로 돼 있고, 에, 십오 가. 이제 우리도 한, 이제 한 번 모이면 한 가씩 마치는 거. 그래서 오늘은 오 가입니다. 오 가, 오 가. 예, 저 책을 하나 저, 좀 드리세요. 우리. 저 창문에 봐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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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옆에.
이쪽 창문, 이쪽 창문, 이쪽 창문.
목사님 그 뒤에, 예, 예, 거기에.
예, 얘들이 우리 손주가 그냥 막 가지고 놀아서 거기다 올려놨어. 예, 그래서 우리가, 예, 우리 호남지회는, 예, 정말 우리의 모임은요, 어떤 모임과 다릅니다.
예, 우리의 모임은 예, 어떤 지식을 배우는 모임이 아니다. 우리 모임은 정말 지금도 하나님께 쓰임을 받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나님의 맡겨진 사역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은 인류 마지막 한 일의 언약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또다시 하나님은 그 종들을 모으고 있다라. 쓰시고자 하는 종들을 모으고 있다. 그래서 여기 여기 이거 하우리 예. 자, 예.
그냥 하세요.
얘가 얘가 조금 물린 것 같아.
아, 올려, 올려, 계속 올려.
어, 얘가 조금 물린 것 같아. 한번 봐보시죠. 자, 그래서 우리는 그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지금도 열심히 사역을 하고 있지만 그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를 소망하는 모임. 정말 순교자의 소망을 가지고 순교해야겠다 하는 그런 소망을 가진 모임이다. 그러니까 그런 순교자의 소망을 가지고 있다면 처음 한 번 모여도 이렇게 정말 오래전에 모인 것처럼 그런 그 만남의 그 기쁨이 있게 되는 거예요. 만남의 기쁨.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우리의 모임은 다른 모임과 다르다. 저 누구, 누군데 울림을 해놓고
촬영 감독님이 전화가
그래요.
울림으로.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온전히 이 모임을 통해서 어허, 전화 왜 그래?
모르는 전화번호요. 야, 이름 안 떠요. 이제 안 오겠지?
우리가 이제 민병석 목사님이 이제 이 밤중소리, 예, 이 우리 밤중소리는 개혁주의 전천년설입니다.
이걸 좀 가까이 놓으세요.
어디?
예. 아니, 그 입하고 좀 멀어.
음, 네. 그래서 개혁주의 전천년설으로 저는요, 이 민 목사님을 만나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만나게 해주셨는데, 과연 이 진리가 맞는가? 지금 민 목사님이 하고 있는 이 진리가 맞는가? 라고 하는 의심이 생겼었어요. 저 보일러를 좀 내려주세요. 온도를. 저 그래가지고 한 일 년 정도를 이 신문에 나온 계시록 강의한다는 곳을 다 찾아다녀봤어요. 예, 잘 모르니까 어느 것이 진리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찾아다녀봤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 이제 서울에서 신문에 나오고 그래도 강의한다는 분들의 강의는 다 들어봤습니다. 이강국 목사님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들어봤어요. 그런데 그분들의 강의를 들어보면 뭔가 하나가 빠진, 나사가 하나 빠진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민 목사님 강의를 들어보면 그 나사가 채워지는 역사가 있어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아, 이것이 우리 민병석 목사님이 강의가 진짜 가장 성경적인 강의구나. 이거를 제가 깨달았어요. 그리고 제가 예, 책 이제 종말론 책이라든가 계시록 책이라든가 이 신문에 나온 모든 책을 그때 다 하여간 계시록이라고 하는 어떤 책만 나오면 제가 다 거기다 연락을 해서 신문에 나온 거니까 거기다 연락해서 책을 다 구입해 봤습니다. 구입해서 읽어보았어요. 그랬는데 그 책들 중에도 정말 예, 어딘가 모르게 부족한 부분들이 많은데 우리 민 목사님이 기록한 책은 완벽했다 라고 하는 것을 제가 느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한 일 년 정도를 그렇게 헤매다가, 헤맨 게 아니었죠. 정말 진리를 찾으려고 애를 썼었죠. 예, 그런 가운데서 이제 제가 민 목사님에게 이제 올인하게 되었고, 민 목사님의 강의를 통해서 제가 이렇게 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여기 와서도 이렇게 강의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민 목사님이 이제 이강국 목사님께서 계시록 종말론 학회를 열었었어요. 학회를 열었는데 정성욱 박사가 아, 그때 왔는데요. 이 정성욱 박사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잖아요. 세계적인 우리 한국의 신학 이제 박사. 예, 그분은 정말 학력이 굉장히 대단하신 분입니다. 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버드 대학을 나왔고, 이제 예, 이분의 약력을 굉장히 제가 잠깐 살펴보면 하버드 대학에서 석사학위를, 영국 옥스퍼드 대학에서 신학부에서 예, 또 알리스터 예, 페크레스 교수 지도하에서 조직신학 박사학위를 받았고, 예, 또 미국의 콜로라도주에 있는 예, 템버 신학, 신학원에서 조직신학 교수로 재직했던 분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이제 그 이강복 목사님 학회, 계시록 학회 때 오셔서 우리 민 목사님도 거기에 참, 같이 이제 참석을 했었는데, 그때 이강복 목사님에 대한 어떤 반론을 이야기해 주는 것보다 민 목사님의 이야기를 더 많이 했어요. 그리고 그분이 민 목사님을 만나고 이 밝고 행복한 종말론이라는 책을 이렇게 출간해서 우리 민 목사님의 거의 다 민 목사님의 그 진리로 이걸 만들고, 지금 현재 미국에서도 우리 민 목사님 개혁주의 전천년설을 굉장히 미국에서 활발하게 증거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신학교 박사, 우리나라의 박사다고 한다면 최고의 그 학문을 가진 분이죠. 그런 분인데도 우리 조직신학의 우리 개혁주의 이렇게 밤중소리 사역회가 주장하고 있는 개혁주의 밤중 이제 이제 이 신학을 우리를 주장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면서 정말 여러분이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그 지식, 그 학론을 잠시 내려놓으시고 정말 이 강의를 계속해서 들으면서 어느 것이 진짜인가라고 하는 것을 한번 여러분 스스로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성경적인, 성경에 가까운 해석을 어느 것이냐. 내 지금 현재 내가 알고 있는 세대주의나 아니면 역사적 전천년설이나 아니면 무천년설이나 이런 것과 우리 개혁주의 전천년설의 신학과 어떤 점이 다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비추어 봤을 때, 제가 일 년 정도 이렇게 많은 목사님들을 만났고 또 많은 책을 접해봤고 그랬었지만 가장 성경적이다라고 해석할 수 있었던 것은 개혁주의 전천년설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이렇게 인정하고 제가 이제 확실하게 말씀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이제 삼십일 일 날 이제 민 목사님하고 하시고 난 다음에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제오과를 제가 다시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오과는 종말론의 핵심적인 계시입니다.
우리가 종말론의 핵심적인 계시를 보면 예, 인과 나팔과 대접으로 연결되는 요한계시록의 사건의 진행입니다. 종말론은요, 여러분이 인, 나팔, 대접, 세 하가 있습니다. 이 세 하를 어떻게 구분을 짓고 어떻게 짝을 맞추느냐, 어떻게 해석하느냐의 해석이 달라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과 나팔 대접 계시는 종말 계시의 골격 뼈대이다. 요한계시록의 전 내용을 인과 나팔 대접 계시로 상호 연결되며 전개된다. 그래서 이 인과 나팔 계시가 잘 맞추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인과 나팔 대접 사건을 잘못 해석하면 요한계시록 해석은 중구난방이 되고 계시의 방향과 내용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없다. 우리는 이것을 정확하게 정확한 해석을 통해서만이 이게 한치의 오치도 없다. 우리 민목사님이 강의 준비한 내용은요, 정말 놀랐습니다. 제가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옛날에 그 이제 이 시계가 있잖아요. 손목시계가 있으면 시계 굉장히 톱니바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톱니바퀴가 물러서 이 톱니바퀴가 돌고 그래서 초가 분이 나가고 이런 거야 하는데 그 톱니바퀴 하나만 어그러져도 시계는 멈춘다든가 제대로 시간을 맞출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와 같이 인과 나팔 대접 하 이런 것들이 마치 그 톱니바퀴가 연결되는 것처럼 정확하게 연결돼요. 그래서 이것을 하나 딱 빼고 내 것인 다른 것을 집어넣어 버리죠. 그러면 전혀 안 맞습니다. 해석 자체가 완전히 틀어져 버려요. 그래서 우리는 이 방향을 정확하게